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네, 안녕하세요. 서울 마포에서 신령님 매시고 있는 태휘도령입니다.
네, 선생님 있잖아요.
네, 네,
어, 좀 고집이 세거나 어, 좀 이기적인 사람들 있죠.
네네네.
자기밖에 모르는 사람.
어, 네네네.
그런 사람들은 혹시 무당의 눈에는 어떻게 보이는지.
네, 그런 분들.
네,
그런 분들은 딱 신당에 들어오면은 신령님 할머니가 딱 한마디 해주세요.
네. 어, 뭐라고 해요?
어, 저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욕을 하시, 이렇게 말씀을 해주실 때가 있고, 어, 땡땡년이다 아니면 땡땡놈이다 라고 딱 이렇게 인상에서나 그 기운이 또 나오잖아요.
아, 진짜요? 아, 진짜요? 네.
이 사주를 안 보더라도 우리네가 이렇게 신점을 본다면은 그 사람 관상이 됐던 기운에서도 나오는 그런 어, 기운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 보고서도 이야기를 해드려요. 근데 정말 그렇게 이기적이고 되게 본인만 알고 본인 주장만 하고 어, 뭐 자기만 있고 자기 밑에 아무도 없고 자기 위에도 아무도 없고 이런 분들이 있잖아요.
음, 음, 네.
그런 분들은 한마디로 이렇게 표현을 하자면은 욕으로 말씀을 하실 때도 있으세요. 네.
어,
근데 어떻게 보자면 인상에선 되게 푸근하고 또 되게 단아해 보이고 남자로서 봐도 되게 점잖거나 그런 분들이 어, 딱 들어왔을 때 인상 그렇지만 사주를 놓고 이야기를 하다 보면은 그런 경향이 또 있는 분들이 있잖아요.
네. 음,
그래서 그런 분들은 어, 당신이 이만저만 해서 사주도 이렇고 기운도 이렇기 때문에 요 점만 조금 조심을 하셔라 거나 이렇게 이야기를 해드려요. 네, 그거를 또 이분들이 맞는 건 맞다고 하는데 또 고집이 있기 때문에 본인 생각하는 게 또 있잖아요.
음,
이기적인 면이 있기 때문에 본인 싫어하는 소리를 또 듣기를 싫어하세요.
네. 어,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경향이 있는 분을 저는 또 단호하게 이야기합니다. 너 당신이 이만저만 하니까 할머니가 신령님이 이렇게 일러를 주신다.
음, 음,
그것만 조금 버리면은 본인이 앞으로 살아가는데 좋겠지만 그렇지 않다면은 넌 어려움을 많이 따르겠다라고 이야기를 해줍니다. 네, 그래서 피디님 말씀하신 것처럼 되게 이기적이고 되게 본인만 알고 되게 욕심도 많고 고집도 세고 뭐 이렇게 이런 분들, 그런 분들은 딱 신령님 딱 이야기를 해주세요.
네. 음,
그래서 저희는 또 철학관이 아니기 때문에 사주를 또 풀지는 않잖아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영점 신점으로 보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뭐 관상이 됐던 그 사람 기운으로 또 보기 때문에 이야기를 해드릴 수가 있어요. 그래도 이게 타고난 성격이 있고 성품이 있고 성향이 있기 때문에 쉽게 바꿀 수는 있다라고는 말을 못합니다. 네. 살다 보면은 나이가 점점 들수록 또 생각이 바뀌어지고 또 본인이 하고 있는 행동이나 이런 게 조금 더 점차 나이마, 나이가 들면 들수록 또 바뀌어지잖아요. 그래서 성품의 성향이 약간은 바뀔 수 있고 그런 경향이 있겠지만 완전히 바뀔 수는 없다라는 거죠.
음,
나이 드시고 늙어서도 대단하신 분은 대단해요, 성격이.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바꿀 수는 없고 누를 수는 없다라는 거죠.
어.
네.
선생님, 근데 오늘 인상이 되게 좋아 보이세요.
아, 그래요?
네.
오래 간만에 우리 피디님 만나서 그런 것 같은데요.
아, 그래요?
<laughs> 그런 것도 있고, 제가 또 천안에 있다가 서울 마포로 와서 자리를 잡고선 신령님들 새로이 단정히 모셨잖아요.
네. 네.
그래서 기운도 충만하고 또 신령님들이 되게 좋아라 하세요. 특히 할머니가 너무 좋아하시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기운도 낼 수 있고 힘도 낼 수 있고 인상이 또 좋아 보이는 거 아닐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 네. 네, 선생님, 그럼 또 마포에서 뵐게요.
네, 서울 마포에서 신령 매시고 있는 태휘도령이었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